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 비 오는 날 대한민국에서 야구할 수 있는 <laughs> 여기 백운포밖에 없습니다.
아, 그건 맞죠.
예. 오늘 저기 셰프와 요리사 팀과 이 용병과의 제2차 리벤지 경기가 지금부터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발 투수 이상근 선수.
상당히 느린
느리지만 치기가 까다롭습니다. 이게 폭포수.
폭포수. 이걸 잡아주면 곤란해지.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딱 2시간 끝나와서 잊어버려야 돼. 예.
<laughs> 여기 나오면 안 돼.
여기 남으면 안 돼. 예, 예, 예.
지든 이기든.
지금 용병팀 지금 잠이 다 안 깼어, 지금. <laughs>
오늘 지금 비가 와서 안 하는 줄 알고 다
몸도 굉장히 무거워 보이고. 오늘 저번보다 1차전보다 전력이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좋아진 것 같죠. 용병도 좋습니다.
저기, 자이게 저 셰프가 아닌 저 엔터테인먼트 출신의 또 박태준 씨가 오늘 또 용병으로 또, 예, 또 오셨고,
그렇죠. 유흥문화 엔터테인먼트. 스윙 하나는
스윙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일단 맞느냐 안 맞느냐에 그게 따라서 이제, 예, 일단 맞춰야 됩니다. 우성봉 선수 참 스윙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이 첫 타자 싸움에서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오늘 경기가 아마 승패가 갈릴 것 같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백운포 조조야구는 계속돼야 돼. 자, 오늘 B팀 손발이 잘 안 맞습니다, 오늘. 용마 형님 딱 뛰어 들어올 때는 못 받을 것 같다는 느낌이. 눈도 침침하고 막, 나이는 어쩔 수 없어. 세월을 어떻게 뭐, 비껴나갈 수가 없어. 어우! 어휴, 박태진 선수 하이바 벗으면 안 되는데. 아, 순간 놀랬습니다.
자이게 저 셰프가 아닌 저 엔터테인먼트 출신의 또 박태준 씨가 오늘 또 용병으로 또, 예, 또 오셨고,
유흥문화 엔터테인먼트.
오늘 쉐프팀 타순 좋아. 오랜만에 이 박정근 선수. 와우!
이제 맞을 걸 다 맞은 것 같다. 항상 서비스 좋아, 이래. 와우, 코스 지긴다. 에이. 와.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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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야, 오늘 막 거의 수비 없는데 톡톡 떨어지네. 이야, 오늘 뭐. 자, 첫 타자 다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자, 신호성 선수. 아, 막 적소에 다 떨어지네, 적소에. 쉐! 에이! 이 에러는 크다. 아, 아깝습니다. 에이!
아, 그렇게 이런 게 있으면 지금 흔들리는데 흔들리면 안 돼.
개공에 씨 지금 말리고 있어. 개공에 지금 개공에.
살았다! 이래 살면 돼요.
아, 분위기 한번 타보자. 내 씨발 세 번인가 네 번 다 졌다 이때까지. 한 번을 못 이기고 있다.
아, 이거 마구투수에 지금 다 말리고 있습니다. 큰일입니다. 와, 이거 뭐 쉴 시간도 없이 벌써 뭐 더블아웃 해가지고 투아웃입니다. 아, 땅볼이네. 아, 근데 모릅니다. 공격은 짧게 수비는 길게 완전히 막, 예, loser 팀의 교본입니다, 이거는. 이 쉐프팀들이 지난번에 졌다고 이번에는 단단히 베리고 왔네요. 가뿐하게. 천천히, 천천히. 아웃. 예, 맞죠? 아, 이번에는 그냥 살짝 걷다가 유격수 땅볼 아웃. 가뿐합니다. 아까는 우측으로 치더라고요. 저희도 3자분패 하겠습니다. 아, 씨. 우중간을 너무 잘 맞았다.
아, 이건 텍사스가. 아, 잘 맞았는데 이거는 못 잡겠습니다. 키 넘겼습니다. 제가 좀 짧게 서 있겠습니다. 아, 이게 톡 친 것 같은데 넘어갔습니다. 아. 확실하게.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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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하셨습니다. 몸도 마음도 무거운 월요일 아침. 아이, 월요일 시작부터 딱 져버리면 일주일 내내?
야, 저 위에 2만 원 벤차.